This is my conditioning for my shins. Be good, motherfuckers. No blood.
안녕하세요. 정도한 격투기TV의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다스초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UFC 선수 토니 퍼거슨 선수가 사용하는 다스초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니 퍼거슨 선수는 MMA 선수다 보니까 타격과 연결해서 쓰는데요. 자, 상대가 라이트 펀치를 쳤을 때 오른쪽으로 ducking을 하고요. 보통 이 상황에서 왼손 어퍼가 나오는데 이 사람은 오른손으로 이 사람 팔을 제압하고 당겨 놓으면서 왼손이 목 위로 완전히 올라가요. 자, 그리고 목을 잡아주고 제압을 해주고 오른손이 나와서 그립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무릎을 굴리고요. 오른쪽으로 이 사람을 굴려요. 이렇게. 자, 굴리면서 내가 사이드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팔이 깊게 이두를 잡아도 좋고요. 전완을 잡아도 좋고요. 상대 등, 사이드, 앞으로 압박해주죠. 네, 오늘은 토니 퍼거슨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기술을 업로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